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아침 뉴스투데이 울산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울산의 한 야산에 곰이 출몰하는 소동이 발생했습니다. 인근 사육시설을 탈출한 것으로 보이는데 해당 시설은 불법 사육으로 적발됐던 곳이었습니다.
코로나19와 관련해 어제 울산 지역은 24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댄스 학원과 콜라텍 관련 확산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차 안에서 캠핑을 즐기는 이른바 차박이 늘고 있지만 차박족들의 무질서에 유명 차박지들이 저마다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분양이 저조한 길천산단 일부 부지를 임대용지로 전환하기로 했습니다. 투자 비용에 어려움을 겪는 유망 중소기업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전망입니다.
어제 오전 한 야산에 별안간 곰이 나타났습니다. 인근의 한 사육시설에서 탈출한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이 해당 시설은 이전에도 불법 사육시설 운영으로 환경청으로부터 고발 조치를 당한 곳이었습니다. 정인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 울주군 야산에 있는 한 농가. 어디선가 나타난 곰 한 마리가 어슬렁거리며 돌아다닙니다. 능숙하게 나무를 타기도 하고 텃밭 창고문을 찢어보려고도 합니다. 울타리를 넘어 야산을 돌아다니고 먹을 것을 주면 곧잘 받아먹습니다. 이처럼 울산 인근 야산에서 곰이 나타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어제 오전 11시쯤 텃밭을 일구려던 주민이 이 곰을 발견했습니다.
내가 보다 어머 저 고마이가 가기네. 살살살살 어디 싹 올라가. 예, 저 가디면은 싹 올라가 보대요. 미쳐만에 올라가.
두세 살 나이로 추정되는 곰은 인근의 한 농장에서 탈출한 것으로 보입니다. 농장 측은 키우던 곰 4마리 가운데 1마리가 사라진 걸 아침에야 확인했습니다. 해당 농장은 불법 사육시설을 운영해 한 차례 고발되기도 했습니다.
일단 저희 쪽에 이제 사육시설 등록 허가가 있는데 그걸 하고 나서 이제 곰을 사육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이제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사육을 하고 있어서 예, 저희가 고발을 이제 한 적이 있습니다. 예.
소방당국은 가슴 부위에 V자 하얀 털이 있어 반달가슴곰으로 추정되자 지리산 국립공원공단에 개체 확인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복원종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유전자 분석을 통해서 개체를 식별할 예정입니다.
곰은 5시간 만에 인명피해 없이 마취총으로 포획됐습니다. 환경청은 유전자 분석 등을 통해 사육곰으로 판명나면 해당 시설에 대한 현장 확인 등을 거쳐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정인곤입니다.
어제 울산에서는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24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확진자 가운데 7명은 가족 간 전파로 확인됐으며 14명은 확진자의 접촉자, 또 나머지 3명은 유증상자로 파악됐습니다. 이 가운데 3명은 최근 코로나19 감염이 확산되고 있는 댄스학원과 콜라텍 관련 확진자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로써 울산 지역의 코로나19 확진자는 모두 2,440명으로 늘었습니다. 요즘 차 안에서 먹고 자며 자연에서 휴식을 취하는 이른바 차박이 코로나 시대 비대면 여가 문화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울산도의 차박을 즐기기에 좋은 곳이 많이 있지만은 인기가 있는 곳마다 무질서로 몸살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최지호 기자가 현장 다녀왔습니다.
탁 트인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울산 강동해변입니다. 끝없이 펼쳐진 수평선이 장관을 이루고 검게 깔린 몽돌이 파도에 구르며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하지만 무료로 차를 댈 수 있는 주차장은 아수라장입니다.
저희도 어제 이제 저 밑에서부터 쭉 올라왔거든요. 이제 자리 잡으려고. 그래가 결국 여기까지 올라왔단 말이에요.
며칠 전부터 자리를 잡은 차박 캠핑족에다 나들이객, 타 지역 관광객들의 차량까지 뒤엉켜 있습니다.
우리는 평일날 세일 들어왔거든. 자리 못 찾지. 금토는 특히 그런데 우리는 조금 일찍 들어오거든.
밤이고 낮이고 사람들이 몰리는 곳에는 어김없이 쓰레기가 점점 쌓여갑니다. 각종 술병과 음료수 캔, 먹다 남은 음식물까지 여러 종류의 쓰레기가 뒤섞여 있습니다.
캠핑카도 대놓고 매일 앉아가지고 먹고 하더라고. 뭐 저 쓰레기 배에 뭐 이러고 얹어놓고 가고 행비는 없어 하면서 보면.
화장실에 남겨진 시민의식도 낙제점입니다. 수북이 쌓인 비닐을 치우고 바닥을 쓸고 닦아도 다시 더러워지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쓰레기만 갖다 버리면 또 괜찮네. 먹어다 변기에다가 음식물 묻고 갖다 비워갖고 막 타가지고 뭔가 놔놓고 막 얼마나 해놔요.
지자체마다 이달부터 시간제 공공근로자를 더 많이, 더 자주 투입하고 있지만 매일 반복되는 무질서를 감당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비대면 시대의 대세로 떠오른 차박. 하지만 차박하기 좋은 동해안 곳곳이 버려지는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지호입니다.
울산시가 분양이 저조한 길천 일반 산업단지의 일부 부지를 임대용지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초기 투자 비용은 없지만 기술력을 갖고 있는 유망 중소기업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전망입니다. 홍상순 기자입니다.
울주군 상북면 길천 일반 산업단지 2차 2단계 조성 구간입니다. 의류와 등산용품을 제조 판매하는 콜핑이 마스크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32필지 가운데 단 2필지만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 산업단지는 지난 2019년 10월 준공됐는데 현재 분양률은 20%에 불과합니다. 경기 침체에 코로나19까지 확산되면서 기업 투자가 주춤한 겁니다. 울산시는 부지 일부를 임대용지로 전환하기 위해 실시계획 변경 용역에 들어갔고 오는 9월쯤이면 임대계약 체결이 가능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기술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공장 설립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유망 중소기업들에게 초기 투자 비용 부담을 완화해주기 위해 임대용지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임대료는 분양가의 1년짜리 정기예금 이자율을 곱한 금액입니다. 분양가는 평당 92만 원대이고 현재 시중금리 1%를 적용하면 연간 임대료는 평당 9,200원대로 계산됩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이 임대 예정 부지입니다. 임대 면적은 7만 5천 제곱미터로 전체 부지의 3분의 1이 조금 넘습니다. 임대는 5년 단위로 계약이 가능하며 임대가 끝나면 분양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울산시가 지난해 연말 울산을 비롯해 부산과 경남, 경주 지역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수요조사를 실시한 결과 15개 기업에서 15만 제곱미터의 임대 부지를 희망해 임대는 순조로울 전망입니다. 가격이 싼 공장 임대 부지가 산업단지 활성화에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홍상순입니다.
동남권 메가시티를 추진 중인 부산, 울산, 경남이 빅데이터 활성화로 협력 네트워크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부울경 빅데이터 활성화 협의회는 우선 부울경 거주민의 유동인구에 대한 빅데이터를 분석하는 등 2024년까지 활동할 계획입니다. 울산시는 이 같은 빅데이터를 공유하게 되면 수도권 중심의 인력과 일자리 등 경제 쏠림 현상에 대응하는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100세 시대에 퇴직을 하고도 3, 40년을 더 산다고 봤을 때 지금 중장년층에게 퇴직 이후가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냥 쉬고 놀기보다는 의미 있고 또 좋아하는 일을 개발해서 제2의 인생을 살 수 있는 이른바 창직이 중요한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대구의 김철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현 씨 반갑습니다.
올해 환갑인 신상대 씨는 몇 달 전부터 새로운 일을 시작했습니다.
예, 오늘은 그래서 오늘 1대1 코칭을 하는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온라인, 오프라인을 통해 전자 책쓰기를 강의하고 또 지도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계기와 동기 정도까지 지금부터 같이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11강이고요. 강의 내용은 보시면 11강 서문과 저자 소개가 주가 되겠습니다. 광고 문구가 있습니다.
출판업 경력을 바탕으로 적은 비용으로 가볍게 시작했던 일이 이젠 든든한 일자리가 됐습니다.
보통은 이게 책 이지라고 하는데 easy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래 문구 두 줄을 보시면은 특징적인 것이 333 법칙입니다.
처음 용돈 수준이던 수입이 사회 초년병 월급만큼 늘었습니다. 수입도 수입이지만 새로운 사회적 관계들이 형성되고 점차 확대되면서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고 있습니다.
예. 이 다 떠내려왔는데 바다에 다 떠내려간단 말이죠. 그래서 수년 전에 나온 내용입니다. 출판 코치를 통해서 사람들을 알게 되는 관계가 되면 저는 이게 큰 재산이 되는 거예요. 이분들은 고마워하고 제게 거꾸로 나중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사이가 되는 관계 측면에서 정말 잘 사는.
아이디어에 자신의 경험을 더해 만든 새로운 일자리, 창업과 취업의 중간 형태인 이른바 창직은 내 일거리를 내가 스스로 만드는 것입니다.
사회적 니즈와 또 내가 하고 싶은 정말 잘하고 싶고 좋아하는 일을 서로 믹스를 해서 새로운 직무 기술서를 만들면은 그게 신직종 내 직업 내가 만들기, 창직의 세계로 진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풍덩 이렇게 빠지네요.
풍부한 경험이 경쟁력이 될 수 있는 창직.
이 빠진 것을 건져내는데 또 뒷다리로 내 뒷다리를 합니다.
제2의 인생을 준비하는 중장년층에게 새로운 희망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수년 전에 나온 내용입니다. 뭐 내용을 간단히 두 줄로 표시하면 아주.
MBC 뉴스 김철우입니다.
압해대교에 이어서 천사대교 개통으로 신안군이 육지와 한몸이 되고 있지만 공공기관 이전은 굼뜹니다. 신안을 담당하면서도 여전히 목포에 머물거나 육지 가까운 곳만 선호하고 있습니다. 목포의 양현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목포시의 더부살이 중인 신안교육지원청이 압해도 이전을 추진 중입니다. 2009년부터 논의를 시작했지만 입지를 놓고 10년 넘게 장고를 이어왔습니다. 지난달 벽을 넘지 못한 교육부 투자 심사를 거쳐 빠르면 내년 공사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신안교육지원청의 신안군 이전이 본격 추진되는 건 신안군청이 압해도로 옮긴 지 10년 만이고 압해대교가 놓인 지 13년 만의 일입니다.
우리 신안교육청이 신안 땅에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예, 그게 가장 첫 번째 목적입니까?
신안 땅에. 예. 그렇죠. 예. 예.
앞서 신안군은 천사대교 개통에 대비해 신안군을 맡고 있는 각종 유관기관의 신안군 이전, 특히 중부권 이전에 공을 들였습니다. 하지만 새로 만들어지는 경찰서와 소방서가 중부권에 둥지를 트는 게 고작. 국민건강보험공단 신안지사는 압해도의 출장소를, 신안군 산림조합은 판매장을 내는 데 그쳤고, 신안군의 금고인 농협 신안군지부나 신안수협 등의 이전은 하세월입니다. 신안군 선거관리위원회는 올 초 목포에 새 사무실을 냈고 법원 등기소 신설은 이야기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신안군과 관련되는 모든 기관들이 신안군으로 와야 그동안 우리 국민들이 여러 가지 지리적인 여건에서 교통이라든지 이런 그 문화라든지 또 이렇게 일을 보면서 불편함이 해소되기 때문에.
신안군의 언저리에서 육지가 익숙한 기관단체에겐 다리로 연결되는 신안군이 여전히 머나먼 섬일 뿐입니다. MBC 뉴스 양혜승입니다.
울산지방법원 정연수 판사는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2019년 지인 B씨를 고소해 B씨가 재판을 받게 되자 이 사실을 SNS 등을 통해 알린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재판부는 A씨가 비난 목적으로 고소 사실 등을 알린 것은 맞지만 다수에게 이 사실이 공개될 가능성이 작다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울주군이 지난달 지역 내 건설 현장 34곳을 점검해 비산먼지 발생 위반 업체 3곳을 적발했습니다. 점검 결과 3곳의 사업장은 방진막 설치 부적합과 야적 덮개 미흡 등 대기환경 조건법을 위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울주군은 해당 시설에 개선 명령과 과태료 처분 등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울산 지역 동구와 북구 어업인들은 어제 울산 앞바다에서 어선 120여 척을 이끌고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결정을 규탄하는 해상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들은 원전 오염수 방류가 생태계를 파괴한다는 것은 기본적인 상식이라며 일본 정부에 전 세계인이 반대하는 오염수 방류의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울주군이 울산 지역 지자체 가운데 처음으로 노사공감센터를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노사공감센터는 노사상생 정책 개발과 노사에 대한 법률 지원, 노무 상담, 또 취업정보 제공 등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현재 관련 조례가 울주군의회 상임위를 통과했고 조만간 본회의에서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장마철 집중호우에 대비해 신설 임도를 대상으로 점검이 실시됩니다. 울산시는 최근 3년 내 조성돼 안정화가 끝나지 않은 임도를 대상으로 집중호우 대비 안전관리와 배수시설, 비탈면 침식 여부 등을 점검합니다. 점검 대상은 북구 강동과 울주군 다계 임도 등 6.3km 구간입니다. 김도훈 전 울산현대 감독이 싱가포르 리그에 진출했습니다. 싱가포르 라이언시티 세일러스는 김도훈 감독을 계약 2년 6개월에 선임했다고 밝혔습니다. 2017년 울산 지휘봉을 잡은 김 감독은 부임 첫 시즌에 FA컵 우승을 이끌고 또 지난해는 AFC 챔피언스리그 정상에 올랐으며 우승 직후 홍명보 감독에게 바통을 넘겼습니다. 오늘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윤소미 기상캐스터입니다.
어제는 한낮에 26.5도까지 오르며 올 들어 최고 기온을 기록했는데요. 오늘은 어제보다 낮 기온이 약 9도가량 낮아져 20도를 밑돌며 선선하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적으로 비 소식도 있는데요. 울산에는 오늘 아침부터 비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나오실 때는 우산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절기 소만인 내일도 비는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밤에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는 비는 내일 새벽부터 밤 사이에 다시 산발적으로 내리겠습니다. 오늘부터 내일까지 이틀 동안 내리는 비의 양은 5에서 30mm 정도로 예상됩니다. 현재 하늘은 대체로 흐린 상태고요. 부울경 전 지역에는 아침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시면 모든 지역에서 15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고 있고요. 오늘 낮 기온은 포항과 경주, 울산이 18도, 부산은 19도, 양산은 20도로 낮 동안에도 선선하겠습니다. 먼바다를 중심으로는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먼바다에서 최고 3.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주말 동안에는 대체로 맑은 하늘이 펼쳐지겠고요. 더위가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